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.
엄마 소원은 없어? 소원.
소원? 우리 가족 다 건강하게 잘, 잘 먹고 잘 사는 거.
오케이.
응, 도미니카 식구들, 한국의 식구들, 음, 도미니카의 어, 삼촌네 식구들, 언니네, 광구, 수아, 김기딩.
음.
<laughs> 가족 모두 건강하고 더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은 거지. 그게 소원이야. 응.
축하해, 엄마.
고마워. 우리 딸내미가 오늘 엄청 많이 사줬어요. 아, 김기진 고마워. 올 사이. <laughs> 뭐 우리 아들 엄마 없는 동안에 너무 애쓰고 고생하고 어, 고맙다. 우리 남편도 고맙고 우리 가족 모두 사랑해. 화이팅. I love you.